한 사람이 사주에 좋은 해운이 있고 안 좋은 해운, 죽어라 죽어라 하는 해운이 있어요. 운이라는 건 사업을 좀 일찍 시작해서 망한다든가 이 사람 팔자에 사업운이 있는데 방향이 안 맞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든 게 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중국 신령님을 모시는 갓 신내린 애동제자 중국 똘똘이 동자 보살입니다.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현재 댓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 분을 선정해서 영상으로 점사 봐드리고 있으니 음력으로 생년월일, 성씨, 성별과 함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시간 날 때마다 제가 답변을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점사를 보고 싶은 분들 중에 멀리 계셔서 또는 바빠서 방문을 못 하시는 분들은 전화점사도 가능하오니 편안한 시간에 연락주세요. 大家好，我是在天安侍奉神灵的中国精灵童子。要有变动或要决定做大事的人，想知道现在走的路是否正确，如何走比较好？现在是时候要明智的生活了，确实的、正确的、痛痛快快的答应你。有事情要决定的话，请随时咨询。한 사람이 사주에 좋은 해운이 있고 안 좋은 해운, 죽어라 죽어라 하는 해운이 있어요. 운이라는 건 사업을 좀 일찍 시작해서 망한다든가 이 사람 팔자에 사업운이 있는데 방향이 안 맞다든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든 게 있어요. 보통 보면 본인과 사업장의 방향과 터가 안 맞다든가 해서 사업의 운도 조금씩 달라질 수 있는데 이런 부분들은 如果想创业的话，周围那个算命的老师商量一下，看看自己的出生年月日和那个店里的地址能合不合财。
사업운이 없다라고 어디 가서 들으셨나 봐요.
네네.
근데 없는데 본인이 너무 사업을 하고 싶은데 근데 이럴 경우에는 정말 사업을 하면 안 되는 건지 아니면 좀 이걸 뭐 다른 방법으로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은 있는 건가요?
네, 풀어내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내 운이 없는데 시작을 했다가는 안 되는 케이스가 더 많은 거예요.
더 많아요?
예, 그래서 무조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는 저희 같은 선생님들 찾아가셔서 상담 받으셔서 현명하게 해결 잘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업 같은 경우는 터가 비쌀 수도 있고 월세가 비쌀 수도 있고 저렴한 곳도 있는데 그래도 저한테 맞는 곳이 비싼 곳이라도 저하고 맞는 데가 가면 거기서 빚을 내서 가더라도 대박을 치는 경우도 있고, 어떤 분들은 또 세가 비싸다고 나한테 안 맞는 터를 가서 조금 많이 힘들게 겪고 가는 경우도 많아요.
선생님, 그럼 간단한 뭐 보신 분들 중에 에피소드가 있으시면 뭐 조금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분은 뭐 편의점을 하셨던 분이신데 빚지는 게 무서워서 조금 저렴한 곳으로 나한테 맞지도 않는 곳으로 가서 조금 돈은 못 보고 몸만 고생한 그런 일이 있었고요. 그래서 그분이 할머니하고 상의하셔서 조금 비싼 곳인데 그분하고 맞는 터로 가서 지금은 좀 잘 되고 있어요.
이게 사업장을 찾을 때 뭐 주소나 이런 것도 보고 가지고 오시잖아요. 근데 터도 있고, 근데 방향도 중요하다라고 제가 듣긴 들은 것 같은데, 보통 사업장을 선택할 때 뭐 어떤 부분들을 특별하게 좀 살펴봐야 되나요?
저희 신령님들은 주소지랑 터랑 맞는지 안 맞는지 사주랑 주소지를 많이 보거든요.
네. 네.
방향은 그렇게 중요하다고는 안 보고 있어요. 그리고 해운이 맞는지, 사업도 빨리 시작하거나 늦게 시작하거나 이것 때문에 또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안 되는 경우도 많거든요.
해운이.
그래서 저희 집도 할머니가 남녀 문제도 잘 보지만 사업 재수굿 이런 장사하시는 분들 이런 운을 할머니가 좀 잘 봐주시고 이런 일들로 하셔서 이렇게 성불 많이 버신 분들도 많아요.
보통 장사운, 사업운이라고 하죠. 이게 사업운이 없으신 분들은 굳이 무리해서 하면 좋지는 않는 거네요.
네네. 네, 무리해서 그렇게 가실 분은
추천하지는 않으세요?
네, 저는 추천을 안 해요.
네. <laughs> 네.
그러니까 사업을 해서 되는 분들도 계시고 또 직장 생활을 해서 조금 잘 되시는 분들 계시고 다 운이란 건 있고 사주가 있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남들이 시작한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시작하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음.
앞으로 여러분들의 삶에 도움이 되는 영상을 자주 업로드 해드리겠습니다. 댓글 중 한 분을 선정해서 사연 점사를 영상으로 공개할 예정이오니 생년월일과 성씨, 성별과 함께 궁금한 점들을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중국 똘똘이 동자 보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